그 또 하나, 그러니까 제가 두 번째 그 특징 강력하다는 거가 이제 코칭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이 코칭 시스템은 이거를 보면 아, 역시 칸을 칸답게 하는 두 번째 특징이 이거구나. 이제 이거는 제가 지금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자기 아이디 밑에 이렇게 그 학습자 모드 그리고 자기 학생 관리, 자기 아이 관리 해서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이제 그 student 내 학생을 관리하는 모드로 이렇게 들어가면 요런 그 메뉴가 떠요. 그럼 이제 대시보드도 있고 Manage Students, Progress, Skill Progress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일단 Manage Student라고 하면 이제 나한테 어떤 학생들이 지금 있는지가 이제 학생들이 이제 리스트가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는 Skill Progress, 아, Student Progress. 그러니까 학생별로의 진도 관리예요. Student Progress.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제 파워포인트에 옮긴다고 위에를 좀 잘랐는데 여전히 Pre Algebra에 지금 현재 assign돼 있는 애들의 지금 애들 단위의 그 진행도, 진도 관리예요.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하나씩 눌러보면 누구는 10%에서 20%고 누구는 뭐 해서 이제 전체 끝날 때까지가 이제 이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보면 Select a student for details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서 한 애를 누르면 제가 만만한 우리 애를 이제 눌렀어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 화면에 요 화면에 이제 뜨죠. 그러니까 요 화면에 뜨는 거를 제가 확대해서 화면 전체에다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여전히 있고 여기에 이제 계속 떠요, 뭐가. 요거 거기에 뜬 건데 여기 보면 이제 학생마다 skills가 있고 recommendations, videos, badges, activities, focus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그 학생의 아이디로 들어가면 볼 수 있는 거를 엄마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킬, 이제 이 스킬이 어떤 스킬인지가 전체 158개 스킬 중에 이제 얘가 마스터한 게 89개고 지금 제가 이제 컨디션을 지난 7일 동안 한 거 이렇게 이제 조건을 걸면 이제 7일 동안 한 거가 이제 이렇게 클릭할 수 있게 이렇게 굵은 걸로 떠요. 그래서 이제 클릭을 해보면 이게 이제 그 어떤 문제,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이제 분모가 다른 그 분수의 뺄셈, 이거를 이제 문제 푼 거가 이게 빨간 걸로 돼 있는 거는 틀린 거예요. 그래서 뭘 틀렸는지 제가 눌러보면, 빨간 거를 눌러보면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나도 잘 모르는 문제일 수도 있고 답도 잘 모를 수 있으면 나도 이렇게 좀 풀어보고 동영상도 좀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make a recommendation, 이거는 아, 너한테 이런 거를 좀 가르쳐주면 좋겠다 해서 make a recommendation 하면 이런 이제 창이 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해서 내가 fraction 들어가는 스킬들을 쭉 list up 해주고 I는 문제가 어떤 건지를 보여줘요. 그러니까 information 얘를 누르면 아, recognizing fractions 하면 아, 이런 류의 문제부터 얘는 좀 풀어야 아까 그 문제를 좀 해결할 것 같아. 얘는 좀 예를 들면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recommend 이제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애들 볼 수 있는 거가 이제 아까 스킬을 받고 지금 activity를 보고 이제 포커스. Activity는 이게 이제 time 축이에요. 얘가 몇 날, 그러니까 7일 동안 얘가 어느 날 공부했는지 몇 시간 공부했는지, 예를 들면 2월 5일 날 에너지 받은 거는 몇 점이고 스킬은 18분 동안 공부해서 배지는 뭘 받았고 이제 이런 게 그래프로 쫙 나와요. 그래서 누가 공부했는지 안 했는지도 다 알 수 있어요. 뭐 공부했는지도 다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그 activity도 있고 여기 포커스, 이거는 pie 그래프인데 pie 그래프는 이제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비디오 안에는 비디오 본 거고 이거는 이제 밖에 스킬들 이제 한 건데 pie 그래프로도 나와서 얘도 마찬가지로 클릭하면 틀린 문제, 자기가 풀었던 문제 이게 쫙 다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게 skill progress인가? 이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스킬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그러니까 이제 약수와 배수를 이제 나눠지는 뭐 여기 보면 있네. 9로 나눠지느냐 안 나눠지느냐 이제 이거를 테스트하는 문제를 예를 들어서 내가 애들한테, 내 그룹의 애들한테 야, 이 문제 좀 풀어 했는데 이제 얘네들은 안 풀었고 이제 얘네들은 마스터까지 했다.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볼 수 있는 그래프가 이제 있는 거죠. 네, 이제 그래서 아무튼 제가 지금 더 들여다보고 있는 건 이제 어쨌든 미국 교과 과정, 한국 교과 과정을 비교해서 이렇게 딱 우리가 이제 미국보다는 좀 나아야 되겠다 해서 영어로 공부하지만 어쨌든 미국, 한국에서는 너무 쉽게 하고 미국 교과 과정도 충분히 더 따라 올라가서 이제 중학교 때 한 고등학교까지 한번 해보자 이제 이런 목표로 이제 하려고 하는데 제가 또 최근에 이게 또 이렇게 스터디를 해야 되는데 뭘 하나 발견한 게 있는데 이게 Common Core Domain이라는 거가 이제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코치를 하는 사람들한테 resource들이 계속 이렇게 막 날라오고 이제 막 읽어보라고 오는데 이게 그거더라고요. 문제를 generation 하는 그 프로그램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한번 해봤더니 문제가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아까 이제 이 뭐 이렇게 문제들을 풀면 내가 다 풀고 나면 그 문제는 더 이상 우리 문제집 한 장, 한 권 다 풀고 나면 문제집 다시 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문제를 generate 하는 그 예를 들어서 fraction 문제 generation 하고 그러니까 문제를 generation 하는 거가 이 엔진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탁월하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좀 더 스타디해서 이제 그거는 어떻게 애들한테 쏘는지를 잘 몰라서 그건 좀 공부해야 될 것 같아서 이게 끝입니다.